오, 잠깐만. 순서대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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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예요? 윈터, 그다음에 카리나, 닝닝, 지젤. 어떻게 알아야 돼, 님들아? 와, 나는 진짜 이제 나이 먹고 나니까 와, 아이돌 아이돌 잘 모르겠 모르겠는데.
질문 에스파 멤버 중에 사육사님이랑 닮은 멤버가 있다. 없다. 일 번 있다. 이 번 없다. 빨리.
<laughs> 이 번. 야, 닮았으면 <laughs> 야, 씨. 윈터 이분은 좀 잘 만들었는데요? 안 그래도 오늘 와이프가 그러더라고.
오빠 에스파 뽑을 거야?
응, 뽑아야지.
누구 뽑을 거야?
누구 뽑아줄 거야?
오빠 나 윈터 뽑아줘.
윈터? 우리 와이프는 윈터 이분을 좋아한대. 형 누군지 모르는 거 아니? 아, 죄송한데 제가 진짜 요즘 아이돌을 잘 몰라요. 아, 근데 모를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에스파 이분들도 저를 모르기 때문에 쌤쌤이지 않을까. 이 유튜브 못 쓰겠다, 야.
우리 릴라 우방이 개달비입니다. 에스파파만 합니다.
그만하자, 여기서 끝내자. <laughs> 님들은 저 뭐 뽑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근데 이 캐릭터 밸런스를 봤을 때 그래도 실사랑 좀 비슷한 게 이거 윈터 이분이 제일 비슷하네. 아, 근데 저는 다 뽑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정판 스킨은 뽑아야지. 어, 저 컨테이너 보면 저도 이거 뽑아놨잖아. 레벨 삼까지 올려놨잖아. 이, 이건 또 뭐야 이거? 매지컬 미스는 또 뭐야 이거? 저, 저는 이게 파트너이기 때문에 지코인을 어느 정도 좀 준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지금 사만 사천 지코인인데 이게 달러 요즘 환율 천사백 원 계산하면 얼마냐면요, 육십만 원 정도 되겠다. 어, 근데 이걸로 백만 원을 쓴다고요 진짜? 나는 여, 일단 연검부터 뽑기, 제가, 아, 참고로 제가 또 뽑기의 신이기 때문에 진짜 저는 이거 눌렀다 그러면 진짜 노란색 박스 알죠? 이 노란색 박스 딱 떴을 때 그 이펙트, 흰색 박스만 나왔을 때는 한 딸커덩 이랬는데 노란색 박스 나왔을 때는 진짜 박스 와사바리 바로 튀기면 됩니다. 와랑창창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흰색 박스는 이렇게 맛이 없게 뜬다고. 봐봐, 이렇게 뜨잖아. 근데 노란색 박스 눌렀다 그러면 나는, 자 봐봐, 이런 식으로 막 패대기를 친단 말이야. 그냥 바로 연막권총 슛! 골. 아, 나 여기다 돈 쓰면 안 되는데. 어, 슛! 골. 어라? 잠깐만, 이거 이거 재물 재물 쌓기에 지코인을 너무 많이 쓰는데 이거? 아, 개자식. 아, 좆됐다 이거. 야, 지코인 너무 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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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코인 너무 싸. 자, 됐어요. 제 재물 쌓았어요. 재물 쌓았어요. 자, 뭐야 이거 잘 나오네 꾸러미.
왜 하나씩 나오는데 이거? 어라? 어? 나 다섯 개 나왔어. 아, 여기서 도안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세트 도안이 제일 좋은 거고 이제 이런 도안이 이제 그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아, 이건 스프레이야? 아, 이거 나와야 되는 거야? 아, 남캐가 빨가벗고 지랄하니까 이거 좀 별론가? <laughs> 당랑권! <laughs> 자, 가겠습니다. 뽑기 다섯 개. 자, 그냥 누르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슛! 야, 나 세 개 나왔는데요? 뭐, 뭐라고? 카리나, 닝닝, 윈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 이렇게? 자, 재물을 저는 아까 저기 연막권총에다가 많이 썼잖아. 슛! 오! 설마 이것도 캐릭터 다 모으면 무대 나오는 거야?
그 칼리냐?
<laughs> 한 번만 더 뽑아볼까, 이거? 아, 주는구나. 잠깐만, 이것도 그러면은 천장이 있는 거예요? 어, 뭐야, 나 이거 하나 살 수 있어. 뭐야, 그냥 이거 step up만 뽑아도 천장이 되는데요, 이게? 야, 잘, 야, 잘하면 이거 나, 나 에스타, 저, 저기 뭐야, 그, 람보르기니 할 때 되게 돈 많이 썼는데, 진짜. 여기서 맹징하겠다? 어, 박스 나오는 게 중요한데, 이거? 자, 그러면은 두 개를 하나씩 열고, 그 다음에 다섯 개 한 번에 슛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 다섯 개를 한 번에 꽝 하고 마지막에 안 떴을 때 이 절망감에 빠졌을 때 하나씩 까볼까? 아니면은 하나하나 먼저 두 개 까보고 다섯 개 한 번에 깎아? 일이오 오일일 빨리 여러분들 일 번 일이오 이 번 오일일 일이오 오케이. 오오오 뭐라? Next level up. 아씨, 이럴 줄 알았다. Next level up. 가자! 슛!
일 번 한 번에 세 개 다 까. 아니야. 이 번 하나하나씩 까. 자, 빨리. 하나씩, 오케이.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씩. 따라라라. 아이씨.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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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따, 쿵장짱, 쿵장짱. 따라리라라라. 사쿠라네? 사쿠라요? 스프레이 이거 사쿠라 아니야, 이거? 아씨, 뭐야, 이거. 이게 정상이야? 아, 진짜 만약에, 아, 님들이 생각했, 했다 그랬을 때 뽑아야 될 게 뭐 있을까? 자, 일 번 만 이천오백 원 한 번 더. 지금 만 칠천 원 있거든? 이 번 싸게 육천이백오십. 아이씨, 알았어, 알았어.
삼 번 남은 지코인 나한테 줘서 대리뽀.
<laughs> 야, 박스 개잘 나온다, 지금. 일단은 여섯 개 나왔거든? 일 번 일 호, 이 번 일일일일일일, 삼 번 <laughs> 오일. 일 호 갈까? 아까, 아까, 아까는 일, 일 호 했으니까 이번엔 오 일 가자. 그죠?
네 번 노예.
자, 다섯 개! 슛! 그대를 따라서 이 세상 떠나가려 해. 나는 뽑기 잘한다니까, 진짜로. 어? 아, 여러분들 저는 진짜 뽑기 실력이 있어요. 나, 나는 굉장히 그 손이 뭐라 해야 되지? 이게 축손이라. 아, 나 진짜 강화 같은 거나 뽑기 하는 거 이거 되게 잘 돼. 자, 이번엔 모두 열기. 아, 뭐야 이 미친 게임은 이거. 아, 씨. 뭐야, 만 이천오백 코인이 뭐 오 분 만에 사라졌어요 이게. 뭐야 이게. 아, 이거 야, 나 두 개밖에 못 사. 이거 어떻게, 이거 삼천삼백 지코인 이거 어떻게 사천오백으로 못 만들어 이거. 천이백 어서 대출 안 되나 이거? 세 개나 하고 싶은데? 아, 특수분으로 더 얻을 수 있다고요? 어떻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안 나오기도 쉽지 않은데 오늘 날이 아닌가 봐요.
아, 씨. 아, 얼마 안 주네. 안, 자, 봐봐. 이천오백 다리 두 개, 비피 이십 개, 사십 개 까보자.
이제 축손 발동시키죠?
아, 잠깐만. 만 코인은 또 무슨 얘기예요? 어, 뭐, 뭐 눌러야 돼?
손에 아이스크림인가요?
어디 들어가 있어요, 이거? 럭키 지코인 상자에서 만지코인이 나온다 그러면은? 아, 지코인 다 털리니까 짜증나네. 우와! 그래, 오, 박스가 중요해.
제가 에스파는 잘 모르지만 그만하자. 뽑기 여기서 끝내자. <laughs> 아프기 전에. 자, 여기서 마무리 마무리합니다. 자, 다섯, 제가 하나씩 까 아니면 다섯 개 한 번에 까. 여러분들 빨리 일일일일일 아니면 오 빨리. 완큐? 그래, 한 번에 가야지. 사나이라면은. 세 개 나왔다. 아, 진짜 중복되는 것만 빼고. 그만하자 아프기 전에. 아, 아니고, 아니, 아니구나. 슛! 팍! 팍!
도박 중독 치료는 국번 없이 천삼백삼십육.
아, 또 애매하게 백칠십 코인 부족해갖고 세 명 못 사네 이거. 야, 총 필요 없어. 버려라. 갈아라. 아, 에미사고 잠깐만. 야, 에미사고 잠깐만. 아, 야, 이거 싹 깔아라 이거. 야, 이 뼈대도 남기지 말아라 이거. 별로다. 아, 스프레이 필요 없다. 가자. 이러면은 어, 되겠다. 와, 이제 딱 사천오백 맞춘 거야? 아, 토 나오겠다. 나 사만 사천 코인 싹 털렸다. 이거 말도 안 된다. 아, 아, 뭐야? 아이, 들, 아이, 들어, 개. 제작. 닝닝, 제작. 지젤, 제작. 어, 다 만들었습니다. 와, 씨, 와우. 아, 누구, 누구, 누구 걸로 가지? 아, 누구 걸로 가지? 어? 누, 누구, 누구 걸로 한번 배간판 때릴까요? 와, 근데 진짜 윈터 잘 뽑혔다. 그렇지 않아요? 아, 윈터 이분 부산 출신이에요? 부산 어디 출신이라는데, 잠깐만. 야, 도, 고향 후배일 수도 있어. 남포동, 아, 이 중구 남포동 이거 님들아. 남포동이 이거 다이다이, 하, 남포동이 저기 어디냐면요. 좀 빡셌습니다. 애들 완타치 친다 그러면 많이 어디 어디 출신인데 내 남포동 이게 어디 동네고 남포동이다 그러면 아, 알았다, 미안하다. 아, 신발 신겨줘야겠다. 발이 너무 춥다. 아, 뭐 총 전시할 거 없어. 총 저기 저기 멤버 뽑으려고 다 갈았어요. <laughs> 호구 일, 호구 이, <laughs> 호구 삼, <laughs> 호구 사. <laughs> 일단은 뭐 일단 뽑기 뽑았는데요. 어, 제가 이분보다 다 나은 점은 제가 이분보다 머리 길어요. 제가 더 장발임. 내가 더 길어. 흥! <laughs> 흥! 못한 점은? <laughs> 못한 점은 뭐 뭐 아, 야. 못한 점을 왜 찾는데?
오우, 야, 씨. 아, 근데 확실히 이거 캐릭터는 어, 솔직하게 이제 뭐 좀 약간 리뷰를 가져가자 그러면은 어, 얘기하면 안 되겠지? 알았다. 아, 개인적으로 남자 아이돌들도 좀 나와서 남자 아이돌들이나 좀 그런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너무 스킨들이 뭐 저기 그것도 그렇고 너무 응? 뭐 피, 뭐 진짜 막 티에스 뭐 이런 것도 괜찮지 않아?
릴라 옥방이 유튜브 구독자가 여성 시청자가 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것처럼 배그의 남자 아이돌 나오면 수익이 나겠어.
아, 그렇긴 하겠지. 아니 근데 진짜 제가 이런 말씀 드려서 그런데 아니 진짜 포트나이트나 이런 거 보면은 거기는 막 존윅도 있고 막 슈퍼맨도 있고 스파이맨도 있고 진짜 막 많어. 거기 이제 그 그 그 포트나이트 보면 막 손흥민 뭐 메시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손흥민 여기도 나왔습니까? 아, 아 몰랐네. 아, 지송 지송. 아, 나 왜 몰랐지? 아, 이래서 남자 아이돌 안 내는구나. <laughs> 내가 내가 뭐 그러니까 나왔는데도 모르니까 아, 아 이제 이해가 바로 갔어요. <laughs> 어, 아, 아 이제 이해가 갔어요. 어, 아 그러네. 윈터 누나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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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가 갈기는 에미사구 이 왜소한 체구에서 나오는 이 무, 뭐라 해야 되지? 이 박력. 야, 돈 많고 돈 많고 이쁘면 누나지. 예, 예쁘고 돈 많고 이쁘면 누나지. 아, 나도 코만 조금만 더 잘생겼으면은 아이돌 했었을 것 같은데. 아, 코가 문제여가지고 이거. 아, 아 진짜로. 아, 아 진짜로 나 뻥 안 때리고 이게 코, 코만 좀 이렇게 날카롭게 좀 잘 생겼으면은, 아, 이목구비가 나도 뚜렷한 편이라 진짜 나 살 빠졌을 때 되게 잘생겼는데. 아, 근데 얼굴 가지고 이거 뭐 이거 하면 사실 엄마 아빠 욕하게 되는 거잖아. 아, 우리 엄마는 아빠 같은 얼굴이라 아빠. 아씨, 우리 아빠 젊었을 때 못생겼더만 엄마는 왜 아빠를 만났, 왜 만났을까? 아씨, 엄마를 닮았어야 되는데 내가. 우리 형이 엄마를 닮아가지고. 아씨. 아, 근데 첫째도 엄마 닮은 것 같아요. 진짜로. 나는 솔직히 <laughs> 나는 딸 낳고 싶지는 않아. 아빠 원망할까봐. <laughs>
옛날에 딸은 아빠를 닮고 아들은 엄마를 닮는다는 이야기 있던데.
아, 다 크고 나서 이제 성형시켜주면 되긴 한데, 아, 그 과정에서 이 학창시절에 와꾸 가지고 이게 놀림받고 그러면은 이게 평생 마음에 상처가 되는데, 아, 그걸 어떻게 내가 감당을 해. 근데 또 몰라. 지금 살이 찌고 그래가지고 와꾸가 이래 버린지 모르겠지만, 나 그래도 저 젊었을 때는 날카롭고 되게 날카롭고 잘생겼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 코만 좀 어떻게.
살 얘기하니 생각난 건데 형네 장모님께서 살 좀 빼시래. 가끔 무섭대.
우리 장모님을 어떻게 알아?
저희 이모 친구세요? 진짜야? 인증, 인증 가능해? 아, 장모님 나한테 무섭다는 얘기 한 번도 안 했는데? 장모님, 장인어른 왔고도 똑같아요. 장인어른 제가 봐도 가끔 무서워요. 뭘 제 얼굴 보고 무섭다 그러세요? 사위의 얼굴 보고. 나는 가끔 장인어른 얼굴 보고 얼굴 보면 무서워. 나랑 똑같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옆에 계신 분 얼굴이 나랑 똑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와이프도 아빠 같은 느낌 들어갖고 나랑 결혼한 것 같아.
이게 테크남식 돌파법인가요?
아, 그럼. 와! 이거 엠 십육 아니었으면 잡았다. 어, 캐릭터 빨이 있는 건가? 이거 총이 잘 맞네? 야, 대고포 날라오는데 이거? 잠깐만. 제 에미 사고지? 저거 잡으러 간다. 내려서 한 번에 간다 이거? 오빠 hi! 어디 갔어 얘? 야, 어디 가냐 얘? 일 번 따개비로 지금 위험하니까 나간다. 와, 근데 야, 이거는 진짜 오랜만이다. 나가긴 해야 되겠다 이거. 따개비 타는 애들 좀 잡아야겠다. <laughs> 야씨. 어, 들어가자. 게임 이상해졌다 이거 지금. <laughs> 시시코트 아직, 아직 밖에 있나봐요? 이거 삼뚝 삼각바라도 먹고 시작해야겠다. 그리고 아, 여기 여기 뚫어야 되는구나. 이거 이거 피지컬 피지컬 게임 할게요. 연막 많이 챙겨. 어? 이러면 한턴 빼야 되는데? 아, 이거 차 없어갖고 이거 능선 올라갈 때 죽어. 하, 한 번. 아, 이거 한 턴, 한 턴 더 빼. 어.
그렇지. 얘가 죽었나? 쭉쭉 갑시다. 이거 연막 치고, 연막 치고 이 싸움하러 가야 되겠다. 어, 이거 할 건 해야 되겠다. 이거 치킨 먹으려면은 무조건 저기를 뚫긴 해야 돼. 이제 수류탄 날라온다 이제. 와, 이거 팔대기 맞은 것 같은데 이거? 제발. 됐다 됐다. 이겨, 이겼다. 왼쪽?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근데 원이 이게 너무 도망간다 이거. 얘도 약간 바보 같다. 이 차 밑에 숨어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 개꿀. 여기까지 일 번까지 밀어붙여! 갈 데가 여기밖에 없다 진짜. 어, 뭐야 이거. <laughs> 옆에서 응급실 소리가. 오른쪽 없는 거 배제한다 이거. 진짜 배제해야 된다 이거. 어, 배제해도 되겠다. 시체 있다 이거. 하나 둘 끝났네. 와, 이거 원 좀 어려웠다 이거 이번 판. 이거 엔간하면 승리 제가 좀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싶어요. 아, 공투가 별로 없다. 하나 둘 이거 끝났잖아 이거. 수류탄만 진짜 조심하면 되겠다. 여기 나무에다가 뱅크샷 하나 해놓고 차를 대고 수류탄 까는 것만 좀 피합시다 이거.
아, 어, 죽었어, 씨. 개쓰기 죽여버려, 죽여버려, 오야! 아이, 쉽네, 게임. 아이씨. 오늘, 오늘 뽑기 하면서 이제 그 에스파 멤버들 외웠습니다. 에스파, 닝닝, 지젤, 윈터. 다 외웠습니다. 음. 애닝지윈. 아닌가? 에윈지닝? 아, 아, 카리나! 아, <laughs> 쏘리, 쏘리. <laughs> 아, 죄송해요. 아, 실수했다.